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맞나요, 형님? 자, 일단 오랜만에 참전하는 남스트리트 파이터 늙거. 자, 이번 콤보에 강화투척 벽돌을 사용하고 여기서 넥스, 오, 중력 초기화 됐죠? 자, 지금부터 남스트리트, 남스트리트 파이터가 주의할 것은 최대한 이렇게 이중투척을 이용해서 빡딜 넣으면서, 그렇죠. 방금 전에 스톡 보셨죠? 스톡을 예상하면서 스톡을 빼면서 콤보를 넣는 겁니다. 네, 콤보를 잘 넣었기 때문에 상대방 에이치피 육십 퍼센트 제거했죠. 이렇게 되면 다음 콤보 때 니들 스핀이 있기 때문에 중력 초기화 없이 무조건 깔끔하게 남스파가 다크나이트를 마무리할 수 있어요. 네. 자, 근데 와, 아웃백의 그 전체적인 범위가, 범위가 넓죠. 자, 그리고 다크, 다크 익스플로전 이후에 바닥에서 퀵 스탠딩 못 씁니다. 왜? 퀵스 썼다가 자결 파동진에 낚이면은 이 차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퀵스를 아낀 상황이었고, 자, 좋습니다. 바늘 다시 한번 독병. 견제로 죽일 수 있는 피가 아니에요. 남스파가 지금 어떻게든 기회를 성공시켜서, 아, 공격을 성공시켜서 콤보를 집어 넣어, 넣어야 됩니다. 와, 바늘 경직에 이어지는 질풍각 좋았죠? 이중 투척 걸고 니들 스핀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중 투척 걸었기 때문에, 그렇죠. 바늘과 잡기 섞어주면서 크레이지 발칸 마무리 깔끔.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누가 나오죠? 어벤져가 나옵니다. 자, 아무래도 남, 어, 태양 형님께서 또다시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 태양 형님 맞으신가? 자, 어벤져가 아무래도 이 공참타와 버티는 스킬 때문에 남스트리트의, 남스트리트 파이터의, 어, 뭐야, 투척을 잘 버티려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순간, 이거, 아, 무리였죠, 무리였죠. 노란색 고정바가 오버되어 있는 순간이었어요. 자, 근데 계속되는, 계속되는 견제 좋습니다. 근데 공어도 지금부터는 한번 기회 잡았을 때, 어? 지금 퀵스 쓰면은 진짜 홍콩 가요? 권능 있습니다. 어? 공어가 오늘 정말 우리 팀 이상으로 잘해주는데요? <laughs> 방금 권능은 너무나도 감사한 권능이었죠. 공어야 고맙다. 어? 아니 저걸 공어야 고마워. 역시 나의 절친이야, 절친. 역시 현도 절친 공어. 공어야 고맙다. 진짜 I love you. 어? 만 원 더 보냈는데 안 뜬다고요? 가끔 이게 씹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결제는 안 됐을 거예요. 진짜로요?
태양형님이신 것 같은데, 저거. 태양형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 이거 스탠딩으로 시작, 시작됐기 때문에 좋습니다. 게다가 넥 스냅 중간에 넣었죠? 이러면 초기화 가능해요? 야, 스턱 이후에 대처? 좋아요. 와, 늙어. 오늘 뭐야, 손이 완벽하게 풀려있는 상태인데? 남스트리트 파이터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여러분들 콤보예요, 콤보. 콤보 자체가 난이도가 높고 스턱이 많이 나기 때문에 순간순간 콤보 대처가 상당히 중요한데 늙고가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자, 이렇게 킥스 심리전 깔끔하게 내전각, 넥 스냅, 어우, 리드 스핀? 이거 끝났죠? 와, 우리 태양형님 어서오세요. 야, 모구링 깔끔합니다. 아, 잘해, 진짜로. 잘한다니까, 리얼로. 어? 자, 스턴으로 한번 비비고 질풍각 시작. 어, 태양형님 잠시만요. 자, 다시 한번 모그링. 잠깐만, 소리 여러분들 일 초 동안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일 초 동안 여러분들 소리, 아, 아니, 일 초는 아니고 한 십 초? 아니, 십이 초? 십이 초 동안 여러분들 안 들릴 수 있거든요. 잠시만요. 자, 게임 소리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 초만요, 여러분들. 네. 와, 뭐야, 오늘 늙고. 잘 잡았는데. 어우씨. 아, 오늘 매섭네, 축장사님이. 아, 근데 평상시에 듀얼리스트랑 할 때 승률 괜찮았거든요?
가자. 아, 뒤에 인파이터가 있어서 몰라. 오늘, 야, 이번 세트 나랑 오디씨가 좀 말려가지고, 시작은 안 좋긴 한데 몰라. 어, 안 죽어? 와, 미친. 와, 이거를 피 오십 퍼센트 뽕 뽑혔네. 안 되겠다. 손목 보호대 풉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잘 안 되네요. 손목 보호대, 보호대 풀었다. 스코어는 하단 자막이 있습니다. 자, 늙고 다음 콤보에 끝낼 수 있어요. 와, 걸렸다. 어, 킥스 있어. 어? 늙고? 리퍼가 안 만드는 거 잘했어요. 생니들이다, 이거. 생니들 스핀 한번 가자. 나 믿고. 생니들 스핀 하면 맞을 것 같은데. 와, 넥스냅! 공창타의 그 선디를 이용한 넥스냅? 초기야. 가서 바로 니들 스핀. 와, 잘했다, 이거 진짜. 진짜 잘했는데, 넥스냅? 야, 방금은 진짜 잘했다. 너무 뻔하다고, 이 새끼. 야, 늙고 오늘 잘하네. 야, 이거 분신 깔 때 집, 어? 중초? 이거 중초 가능해요. 실수 없다면 실수만 안 하면 돼. 좋았어. 아, 실수. 아, 중, 실수래. 중초 안 됐어. 어? 여기서, 이거, 그 스톱 보정 남아있다. 오, 초기야? 다시 한 번? 설마 또 한 번? 자, 바, 반자 맞죠? 분신 위치 너무 좋아. 무빙? 격돌 있죠? 자, 버티고. 늙어? 와, 미쳤는데, 오늘?
야, 이거 미쳤네? 와, 뭐야, 이거! 야, 진짜 오늘, 아니, 정재훈이야, 오늘은. 그풀 나왔는데? 야, 이것만 잡아주면 내 세상이야. 그풀만 잡, 그, 그풀만 잡아주면 내 세상이다. 진짜로. 그풀만 잡아주면 내 세상이야, 진짜. 나이스. 가자. 이것만 잡아줘. 나이스. 중력 초기화 가자. 나이스. 오케이. 이거 스톡 봐야 돼요, 스톡. 자, 금을 장전해놓고, 금을 걸고, 아, 금을 타이밍 안 나온다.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아! 방금 전에 빠졌어야 됐는데, 아깝다. 아이고, 우사미김님 감사합니다. 괜찮아.
힘내자.
사천구백구십구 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뭐야. 니들, 니들. 오케이. 베놈마인 안 맞아서, 안 맞아서 무서웠다. 됐어, 이건 됐어. 얘들아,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오? 늙어? 운도 좋네? 한 콘만 하자. 됐어. 강, 아, 까비. 리퍼 빼, 리퍼 빼서. 어? 스탠딩이다. 니들 스핀. 다시 한 번? 와, 뽕 다 뽑았다. 와, 뭐야. 할 거 다 했다, 내 거. 와, 뭐야, 이 킬째?
와, 뭐야, 늙거. 아니, 진짜 오늘 늙거 미친놈인데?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김현도 유튜브의 다른 영상들을 여러분들 보실 거면은 뭐 좌우 아래 위에 있는 영상들을 여러분들 클릭하셔가지고 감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김현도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